안녕하세요. 2025년 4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와 예루살렘을 오고 가시면서 여리고를 여러 차례 지나치십니다. 대개 그냥 지나가시거나 마을을 통과하지 않고 지나치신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요, 누가복음은 여리고에 들어가 유숙하시고 머무셨다고 자세하게 기록하네요. 그 이유는 삭개오를 만나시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본문을 함께 보죠. 누가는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곳에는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자신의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보고자 했지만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아 볼 수 없게 되자 근처에 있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요. 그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당시 작은 도시에는 세리가 있었고요. 큰 도시에는 도시를 네다섯으로 나누고 그곳에 한 명씩 세리를 두고 이 모든 세리들을 관리하는 세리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삭개오가 이 여리고의 세리장인 거예요. 그는 또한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세리장이고 큰 부자라는 체면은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를 볼 수 있다면 좋겠다는 간절함, 바리새인과 달리 자신은 죄인이라고 하는 세리처럼, 그리고 어린아이 같은 가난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쳐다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는 급히 내려와 기쁘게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세리와 어울리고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지 못했던 것이고 삭개오보다는 의롭다는 어리석음에 빠져서 자신들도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함을 통해 무엇보다 큰 기쁨을 얻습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 손해를 본다고 해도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내려놓으셨습니다.
개척교회를 하다 보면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 교회에 한 분이라도 새로 오시는 날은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 아닐까요? 교회는 우리끼리 잘 먹고 즐거우면 되는 동아리나 멤버십 단체가 아니잖아요. 함께 자라가고 함께 주의 나라를 세워가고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이 더해가기를 소망하면서 눈물로 씨 뿌리는 공동체잖아요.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그리고 묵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이런 꿈과 소망을 함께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신 삭개오는 자원하여 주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예수님을 집에 모신 기쁨 때문만은 아닙니다. 삭개오의 회개는 입술에 머물지 않았고 감정에 치우치지도 않았습니다. 결단과 행동이 있는 진정한 돌이킴의 회개라 할 수 있겠어요. 이전에 부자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죠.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는 부자 관원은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쫓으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가진 것이 많아서 근심하여 돌아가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만큼이나 어렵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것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더 좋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이나 갚겠다고 하는데요. 당시 세리들이 하는 일이 속이는 일이었어요. 남의 것을 로마의 힘을 이용해서 빼앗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삭개오가 이제요, 그런 일에 대해서 법이 정한 이상으로 보상하겠다고 말하는 것이고, 이제는 그런 악한 일을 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집만 아니라 자신이 운영하는 직장에서 자기가 살아가는 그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곳이 되게 하겠다, 그렇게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선포하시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의 회개와 결단이 진정한 회개였고 믿음의 선택이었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기쁨이 우리가 가지고 누리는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기쁨이 되는 삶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잃어버린 자였습니다. 찾도록 찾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성취되기를, 그 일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헌신된 삶을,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목적이 우리를 통해 오늘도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그 무엇보다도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을 주인 삼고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천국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